화성 이주를 꿈꾸며 직원들을 새벽 3시에 깨우는 남자, 무모함이 내 연료라는 일론 머스크. 불가능을 상수로 두면 계산이 쉬워진다. 일론 머스크. 페이팔을 팔아 얻은 1억 8천만 달러를 로켓 전기차 태양광에 몽땅 베팅했다. 첫 세 번의 발사 실패로 잔고가 바닥났지만 네 번째쯤엔 우주가 양보할 것이라며 또 연료를 태웠다. 마침내 2008년 새벽 팔콘 1호가 궤도로 올라가자 그는 발사대를 주먹으로 쳤다. 테슬라는 생산 지옥에서 문짝 간격 1을 맞추려다 공장 바닥에 이불을 깔고 잤고 주가가 반토막 날 때마다 인류를 전기화한다는 트윗을 던졌다. 트윗 하나로 비트코인이 춤추고 스타링크 위성은 전쟁 지역 인터넷을 살렸다. 때로 독설과 해고로 비난받지만 결과로 말하겠다는 단문이 불처럼 확산된다. 두려움을 연료 삼아 불가능을 태우는 고집, 그것이 사람들에게 미쳤지만 통쾌하다는 대리만족을 준다. 성공이 그의 방패라기보다 폭죽이다. 당신의 네 번째 시도는 무엇인가? 계산서보다 가슴이 두근대는 목표를 적고 오늘 딱 한 걸음 옮겨라. 댓글에 나는 이응 이응 이응에 착수했다를 남기고 일주일 뒤 불가능이 얼마나 녹았는지 확인하자.